네, 안녕하세요. 신사용입니다. 여기는 압구정역 3번 출구고요. 현재 시간 8시 34분 첫 번째 콜을 지하철에서 나오면서 잡았네요. 일단 신사동에서 역삼동 가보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8시 56분 첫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르네상스 사거리 근처, 어제보다는 조금 더 밑에긴 한데 어제처럼 똑같이 상록회관 그쪽 주차장 방향으로 가면서 콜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콜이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금 더 있네요. 날이 너무 후덥지근해서 지금 너무 조금만 걸어도 덥고 땀 흘리니까 기사님들도 수분 보충 잘 하셔서 쉬어가면서, 쉴 때는 확실히 시원한 데서 쉬시고 그 다음에 수분 보충도 충분히 하셔갖고 오늘도 화이팅 해보시자고요. 그러면 오늘도 파이팅! 네, 현재 시간 9시 13분. 여기는 르네상스 사거리 근처에서 버스 타고 도산공원 사거리로 넘어가려고 버스 정류장에서 대기했는데요. 네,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역삼동에서 성남 판교동 갑니다. 그럼 그쪽 가서 영상을 켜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9시 49분 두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판교 원마을 그쪽 아파트고요. 여기 앞에 큰 길 쪽에 나가면 건너편에 바로 먹자라서 일단은 그쪽 방향 큰 길로 나가서 버스를 기다려서 판교 쪽으로 넘어갈 건지, 아니면 요 앞에 판교 도서관 쪽에 거기도 이제 콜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대기를 해볼 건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차라리 빠르게 그냥 거기 판교역 쪽으로 빠르게 넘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요. 왜냐면 여기보다는 그래도 판교역 쪽이 훨씬 더 콜이 더 많이 뜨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은 판교역 쪽으로 검색해보고 버스 타고 나가는 게 그게 제일 괜찮을지 않을까 생각은 해보는데, 일단 버스 오는 데까지만 기다려보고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콜 잡고 영상 켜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16분, 여기는 판교역이고요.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맞춤 콜을 받았습니다. 어딜 가냐? 화성시 산척동 갑니다. 그럼 그쪽 가서 영상을 켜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0시 51분 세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산척동이고요. 오랜만에 왔네요. 동탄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내려온 것 같아요. 그런데 역시나 주변에 콜이 없고, 여기서 고민을 해 봐야죠. 산척동은 반송동으로 가기가 조금 제가 지금 있는 위치가 조금 애매해 갖고, 일단은 로지랑 콜마너 티맵을 켜고 최대한 근처에서 콜을 뜨는 걸 이동콜을 하나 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없어요. 똑같아요. 로지나 콜마너 콜 없으면 없는 거지. 아니면 저기 영천동 쪽, 일단은 동탄역이나 그쪽 남사? <laughs> 남사. 일단은 동탄역이나 영천동 그렇게 통해서 그래도 반송동까지, 차라리 지금 반송동 근처면 괜찮을 텐데 제가 만약에 반송동까지 가면은 시간이 11시, 11시 반 11시 반에서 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그쪽 방향으로 가야 되겠죠. 네, 현재 시간 4시 11분. 여기는 어디냐? 홍지역입니다. M버스 타고 방금 내렸고요. 오늘은 아까 화성 산척동에서 H버스가 한 20분? 아까 그 영상 찍었을 때만 해도 20분 뒤에 온다고 나와서 콜에 집중을 좀 하고 있었는데, 강남 가는 광역버스랑 이제 섞여서 지나갔나 봐요. 너무 콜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거를 보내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 보니까 지나갔더라. 올 때 됐는데 확인해 보니까 지나갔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다음 H버스 올 때까지 거기에서 대기하다가 북광장 갔다가 잠깐 대기해서 택틀에서 올라왔는데 타임이 계속 안 맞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거기 산척동의 버스 정류장에서 그나마 가까운 데가 이제 방교동인데 그쪽에서 콜이 뜬 거를 몇 개를 놓쳤어요. 그러면서 이제 쎄한 느낌이 들어서 결국에는 오늘 세 콜 타고 마감을 합니다. 느낌이 쎄한 느낌이 딱 예상 적중을 해버렸어요. 자, 이런 날도 있죠 뭐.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그러니까 오늘 되게 더웠거든요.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송골송골 맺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콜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욕이 제로가 됐어요. 제로, 제로. 아무 생각 없이. 이런 날도 이런 날도 있죠 뭐. 사람이니까. 저도 사람이고 정말 지치고 힘드니까 아무 생각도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카카오는 일단 기본 1시간 이상 콜을 안 잡고 대기를 하면 콜을 안 줘요. 근데 이미 제가 몇 시간 동안 콜을 안 탔기 때문에 정말 다 이렇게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포기하고 온 게 이 시간입니다. 오늘 콜이 생각보다 좋았던 것 같아요. 그 강남에서 뭐 다른 사람들도 강남에서 좋은 금액대로 다 나갔다가 그 뒤로 다 마감치더라고요. <laughs> 근데 문제가 저도 아까 산척동에서 연계만 조금 더 됐으면 괜찮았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으로 좀 많이 남고요. 그리고 이렇게 더운 날 수분 보충 진짜 잘 하셔야 되지 않을까. 저도 계속 땀이 나니까 막 물 사 먹고 이랬거든요. 이런 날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더위에 안 먹게 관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꼭 건강관리 잘 하시고, 이제 앞으로 계속 더울 일만 남았잖아요. 더위 안 먹게 관리 잘 하셔갖고 건강하게 일을 해야죠. 그러면 저는 오늘 이렇게 아쉬움이 정말 많은 기분으로 복귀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